할렐루야. 말씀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요즘에 저희 딸 친구들이 우리 예송이한테 이렇게 부릅니다. 매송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애들이 매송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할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예송이한테 예송아, 너 왜 친구들이 너를 매송이라고 불러? 하고 물어보니까 예송이가 말하기를 자기 이름이 예송이니까 예송이, 예송이, 예송이를 빨리 하다 보면은 매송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참 초등학생적인 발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의 별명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어떤 별명 갖고 있니? 라고 물어보니까 예송이 친구 중에 김지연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의 별명은 김지입니다. 이름을 줄여서 김지라고 부르게 됩니다. 또 다른 친구는 하예슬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의 별명은 오리입니다. 왜 오리인가 물어봤더니 얼굴이 오리를 닮아서 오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김다혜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의 별명은 금쪽이입니다. 이 친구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뭐 이름으로 지을 수 있고 생김새가 그럴 수 있으니까 다른 그런 별명이 있겠구나 했는데 왜 김다혜라는 친구가 금쪽이일까 물어봤더니 이 친구는 이 금쪽이 같이 손이 많이 가고 많이 챙겨줘야 되고 그래서 금쪽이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어떠한 사람들을 정식적인 이름보다 이 별명으로 더 많이 기억을 합니다. 그 사람이 주로 하는 말이나 행동이나 분위기 또 인상 때문에 생긴 그 별명은 그 사람의 정체성과 삶의 방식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만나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으로 드러나는 정체성입니다. 도대체 이들은 어떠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불리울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이 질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역사적 배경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의 말씀은 초대교회가 본격적으로 이 유대 지역을 넘어서서 이방 세계로 확장되어져 가는 시기였습니다. 그 전환점이 된 사건이 바로 이 스데반 순교 사건입니다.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은 그 순교 사건 이후에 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서 심각한 박해가 있었고 이로 인해서 수많은 성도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흩어짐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 전략이었습니다. 성도들은 흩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을 했고 특별히 어떤 이들은 이방인이었던 이 헬라인들에게까지 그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이 안디옥이라는 도시에 새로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이 교회는 단순히 새로운 지리적 거점일 뿐만이 아니라 복음의 지경을 넓히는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특히 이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를 돌보게 되었는데 바울을 데려와 함께 일을 하며 1년 동안 이 안디옥 교인들을 가르칩니다. 그렇게 세워진 교회 공동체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너무나도 분명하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로 보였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별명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신앙의 정체성이자 삶의 열매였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떠한 삶인지, 또 그리고 오늘날 우리 역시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중심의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19절, 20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및 구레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처한 이 박해 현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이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는 본격적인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이 피신해서 이곳저곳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이 사건은 인간적인 모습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매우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교회는 해체가 되고 공동체는 흩어져 버리고 안정적인 이 복음의 터전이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흩어짐은 하나님의 복음 확장의 도구가 되어졌습니다. 19절 말씀에서 이들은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 이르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는 복음이 유대 땅을 넘어서서 지중해 연안 가운데 대도시들로 뻗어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20절 말씀이 매우 중요한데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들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사도행전에서 처음으로 이방인 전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어졌다는 시점이며 매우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이들은 어떤 메시지를 전했겠습니까? 20절 말씀을 보시면 주 예수를 전파하니라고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파하다라는 것은 복된 소식을 전한다라는 의미로서 단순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소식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절에서 그 결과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여러분, 주의 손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동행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이 복음 전파는 단순히 인간의 열정이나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도적인 역사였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요약하자면 이들은 박해 중에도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삶을 살아왔고 흩어진 그 땅에서도 여전히 예수님을 전파하며 살았기 때문에 결국 그들의 삶이 그리스도 중심의 정체성을 갖고 살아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단지 믿는 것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말과 삶의 중심의 자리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 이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직업을 가졌든지 간에, 어떠한 상황에 놓였든지 간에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곧 그리스도인이라 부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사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삶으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사람, 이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릴 시절 가운데 이 과학 시간에 자석놀이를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 책상 위에 이 작은 클립들을 잔뜩 풀어놓고 그 위에 자석을 가져다 대면은 신기하게도 그 클립들이 자석을 따라 우르르 붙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석을 이리저리 움직여도 클립들도 함께 움직이고 이 자석이 가는 곳곳마다 클립들이 졸졸 따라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자석은 마치 우리의 삶의 예수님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흩어져 있는 이 수많은 클립들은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말과 우리들의 행동, 우리들의 직업과 우리들의 인간관계 등 우리 삶의 모든 요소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박해로 인해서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흩어졌을 때 인간적으로 보면 그들의 삶은 산산조각난 클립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 혼란과 두려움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들은 그 흩어진 곳에서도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마치 자석이 어디로 가든 클립이 끌려당겨 가듯이 그들의 삶의 중심에 예수님이라는 강력한 자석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조각난 그 삶의 부분들이 다시금 예수님께로 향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21절 말씀처럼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라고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클립들이 자석에 이끌려 하나로 모이고 강력한 힘을 발휘했듯이 예수님이라는 자석에 이끌린 그들의 삶은 고난 가운데서도 강력한 복음의 능력이 발휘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다니는 사람에 머무르지 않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불려지려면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말과 우리들의 행동, 우리들의 직업, 심지어 우리가 쉬는 방식까지도 예수님이라는 강력한 자석에 붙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이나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의 방향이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만 착 달라붙어 있는 그 모습을 보여줄 때 많은 사람들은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빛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자석에 착 달라붙어 있는 강력한 클립처럼 예수님께만 달라붙어 있는 그리스도 중심의 정체성을 갖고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중심의 지도력을 갖고 살아갑니다. 24절 말씀을 보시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급속히 확장되어지면서 이 안디옥의 이방인 신자들이 대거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이 예루살렘 교회는 이 공동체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돌볼 지도자 한 사람을 파송합니다. 그가 바로 바나바입니다. 이 선택은 결코 우연적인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필요하셨던 그리스도 중심의 지도력을 갖고 있는 이 바나바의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선택하셨습니다. 성경은 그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여러분, 여기서 착하다라는 말은 단순히 인격이 온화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의 그 본받아서 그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닮은 상태를 말합니다. 바나바는 자기 중심적인 계산이나 정치적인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사람을 살리는 데 익숙한 리더였다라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신앙의 내면에 있어 나오는 영적 리더십의 본질을 나타냅니다. 성령 충만은 자기 생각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믿음이 충만하였다는 것은 현실의 그 불확실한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과 일하심을 신뢰하며 전진하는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면의 영성이 있었기 때문에 바나바는 겉으로 드러나는 그러한 열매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보게 되었고 기뻐할 수 있었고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을 일부러 데려와서 함께 동역하며 그 열매를 공동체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바나바 한 사람의 영적 리더십은 이 안디옥 교회에 성숙하게 만들었고 그 공동체는 세상으로부터 그리스도인이라 불릴 만큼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안에 이 바나바와 같은 영적 리더십을 품고 살아가야 됩니다. 직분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의 삶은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세우는 영향력이 있는 삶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야 되고 선택과 결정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불확실한 현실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걸어가는 사람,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고 사는 사람의 모습이며 하나님께서 오늘도 찾고 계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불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은 단순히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살리고 믿음으로 붙들어주는 영적 지도력을 갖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바나바가 지도자로 선택된 이유는 단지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착한 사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다른 이들을 살리고 일으켜 세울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보았고 사람들을 주와 함께 머물게 하는 말로 권면했고 또 누구나 불편할 만한 바울을 찾아서 동역자로 세웠던 자였습니다. 그는 누군가를 키우고 격려하고 공동체를 세워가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중심의 리더십, 곧 누구나 살아갈 수 있는 바나바의 리더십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릴 적에 우리가 소풍을 가면은 보물찾기라는 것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종이 쪽지 하나에 이 보물이 되어지고 그걸 숨기고 그걸 찾는 것이 매우 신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물찾기를 하다 보면은 여러 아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차피 나는 못 찾으니까 찾지 말아야지 하는 그런 친구들 있을 거고, 분명 저기 숨겨놨을 거야 하고 찾아봤는데 그곳은 선생님이 전혀 가보지도 않았던 엉뚱한 곳에 찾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아이는 이 보물찾기 자체는 관심이 없고 옆에 친구가 찾은 그 보물을 어떻게 하면 낚아챌까 하고 탐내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유독 눈에 띄는 아이 한 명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자기 보물도 일찍 찾고 다른 아이들이 찾지 못한 친구들이 있으면은 도와주는 친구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기 풀숲 사이를 한번 잘 볼래? 반짝이는 게 있을 수 있어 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눈으로 도와줍니다. 때로는 직접 나서서 여기 한번 찾아볼까? 내가 한번 저 돌멩이를 치워봐. 거기에 뭔가 있을지도 모를 거야 하면서 용기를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친구 덕분에 처음에는 시무룩했던 친구들도 다시 용기를 내어서 보물을 잘 찾기 시작하고 결국 숨겨진 보물을 발견해서 서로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친구는 자신의 능력을 다른 친구들에게 잘난 척을 하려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오지랖을 부리는 것도 아닙니다. 모두가 자기의 보물을 잘 찾을 수 있도록 돕고 격려하는 역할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바나바는 그저 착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서 사람들 안에 있는 가능성을 먼저 보고 믿어주는 그리스도 중심의 지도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모두가 과거의 문제를 삼으며 이 사울을 의심하고 멀리할 때 바나바는 사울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과 잠재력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기에 그는 두려워하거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기꺼이 그의 손을 내밀어 공동체를 이끌고 함께 사역을 하면서 그가 위대한 사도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격려했습니다.
그러므로 바나바처럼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서 성령과 믿음으로 주변 공동체원들을 격려하며 세워주는 자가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중심에 둔 성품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서 빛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중심의 헌신적 사랑을 보여줍니다. 29절, 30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이제 막 시작된 이방인 공동체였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이 경제적으로도 안정되지 않은 상태였지만 그들에게 놀라운 영적 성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중심에 둔 사랑을 실천하려는 태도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온 선지자 아가보가 장차 큰 흉년을 올 것을 예언을 했을 때 안디옥의 제자들은 단순히 걱정만 하거나 기도만 하자라고 하진 않았습니다. 그들은 즉시 반응을 했고 자기 공동체에도 필요도 크겠지만 먼 곳에 있는 이 유대 형제들의 고통을 자기 일처럼 여겼던 것입니다. 그 사랑의 모습이 29절 한 구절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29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 말 속에는 세 가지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먼저 각각이란 표현인데 모든 제자가 이 사랑의 실천에 참여했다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힘대로는 억지로나 강요가 아니라 자발적이고 진실한 헌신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30절은 더 나아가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그들은 결심만 했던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 일을 실행했습니다. 사랑은 마음에서만 시작되지만 실천으로 드러날 때 비로소 헌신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헌신이 모여질 때 그것은 하나의 교회를 살리고 새로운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이러한 모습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자기를 내어주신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깨달은 이들로서 그 사랑을 구체적인 삶으로 드러내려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중심의 헌신적 사랑은 말이나 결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실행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은 마음으로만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실제로 손과 발로 살아내는 헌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고 사는 사람은 자신의 상황이나 여유와 상관없이 내가 가진 것을 통해 이웃의 고통에 반응을 하고 교회를 위해 기꺼이 나눌 줄 아는 사람입니다.
비록 가진 것이 많지 않다 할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지금 이 자리에서 누군가를 섬기고 돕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을 통해 세상은 우리를 향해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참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내 안에만 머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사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997년 외환위기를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그때 금모으기 운동을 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나라 전체가 휘청거리고 수많은 기업이 문을 닫고 실직자들이 쏟아져 나왔던 매우 절망적인 시기였습니다. 나라도 개인도 모두가 어려웠던 그때 대한민국 국민들은 매우 놀라운 일들을 해냅니다. 정부에서 금을 모아 외환을 극복하자라고 호소를 하자 온 국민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나서기 시작합니다. 돈이 많았던 사람들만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젊은 신혼부부는 결혼 예물을, 또 나이 드신 어르신은 평소에 손가락에 끼고 다녔던 그 금가락지 하나를, 심지어 돌이 갓 지난 아기의 돌반지까지 들고 은행 앞에서 그렇게 열심히 줄을 섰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가진 것이 비록 얼마 되지는 않겠지만 나라가 어려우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보태야 한다는 마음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수년간 모았던 그 금붙이를 내놓은 분들도 있었고 몇 그램 안 되는 작은 금덩이를 조심스럽게 내밀었던 분도 있습니다. 이들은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살아야 한다라는 진심 어린 자발적인 마음으로 동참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은 단순히 결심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아침 일찍 은행문 앞에 서서 기다리면서 어렵게 모은 금붙이를 아낌없이 내어주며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 결과 전 세계를 놀라게 할 만큼 엄청난 양의 금이 모여졌고 또 이는 대한민국이 외환위기를 극복하는 데 매우 큰 힘이 되었습니다. 당시 외신들은 한국인들의 이러한 헌신과 단합이 기적에 가깝다라고 하며 칭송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 이제 막 시작된 이방인 공동체였고 경제적으로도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IMF 시절 한국 국민들처럼 자신들의 상황도 녹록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에 큰 흉년이 닥칠 것이라는 소식을 듣게 되자 그들은 단순히 걱정만 하거나 기도만 하자라고 말하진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받았던 그 사랑을, 자기에게 내어주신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깨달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마음에만 담아두지 않았던 것입니다. 안디옥의 제자들은 각각 그 힘대로 가진 것이 많든 적든 자발적으로 유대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을 하고 이를 실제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단순한 결신이 아닌 실제적인 행동으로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헌신은 먼 곳에 있는 이웃들의 고통을 자기 일처럼 여기는 사랑이었고 그 사랑은 실제적인 도움으로 여겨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이름에 합당한 삶은 단순한 교회를 다니거나 선한 말을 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내 안에만 머무르지 않고 내가 가진 것을 통하여서 이웃의 아픔에 반응을 하고 기꺼이 나누고 그것을 행동하는 삶으로 실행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비록 내놓을 수 있는 것이 작은 것이라 보일지라도 그 작은 헌신이 모여져서 큰 기적을 만들고 세상을 따뜻하게 변화시키는데 쓰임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중심 주제는 매우 단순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불릴 만큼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부를 때 사용하는 별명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의 역사관을 가지고 운명과 현실의 노예가 아니라 역사의 주인공으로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행했던 자들에게 붙여졌던 별명이었습니다. 자기 운명을 원망하지 않았고 처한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던 사람들을 향해 붙여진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별명이었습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별명을 얻기 위해서 무언가를 의도하거나 꾸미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고난 중에도 예수님을 전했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멀리 있는 형제들의 고통에도 기꺼이 마음과 물질을 내어줄 줄 아는 그러한 삶을 살았을 뿐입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 선택과 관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을 바라보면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그리스도인이라 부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교회에 다닌다는 사실만으로는 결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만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박해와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전하고 내 삶의 영향력으로 누군가를 세워주며 내가 가진 것을 기꺼이 나눔으로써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모습이 타이틀이 아니라 정체성으로 결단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행동으로 옮기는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거룩한 이름의 의미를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스데반의 순교와 환난 가운데서도 흩어진 성도들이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어떤 환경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바나바처럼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 성령과 믿음으로 충만하여서 교회를 세우고 서로 세워주는 사랑의 리더십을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진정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길 수 있도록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